방역조치 의무화 위반을 위반했어요. 빨리 문 여세요. 문 여세요.
그럼 이거 위에 거 날려버려요.
날리라고?
네, 이거 날려버려. 대드라이버로 날려버려.
여기도 개방하세요. 문 개방했습니다. 동작 그만하세요. 예, 여러분들 그 집합금지 의무 없어 위반사 다 그 종업원들 일제 정비시키세요. 여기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
투입. 각자 임무조 투입.
2번 방.
저기 3번, 여기 2번 방.
여기 2번 방.
2번 방에 종업원들.
잠깐만 나오세요. 그대로 나오세요. 소지품 챙기고 나오세요.
위치로 와주세요. 각자 위치로.
3번 방.
1번, 2번, 3번 각자 위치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요.
우리 이용자.
그러면은 방을 옮길게요. 방을 옮겨서
여기 3번 방.
종업원 이쪽으로 오세요. 종업원. 종업원. 아니, 저기 일단 나오시고 우리 여직원분들이 저기 말씀하셔가지고
아, 네.
사장 오시나요? 사장 오신대요?
아니요, 지금 뭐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안 돼요?
영상 촬영하면 협조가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이거 확인서 먼저 좀 작성할게요.
그거 영화 같아요.
이거 주인한테 드리세요.
자, 확인서. 확인서 1번 방 확인서 빨리 보세요.
그다음에 직원들.
화장실
여보세요? 위원장님. 네네네.
어느 정도네요.
와, 이거 뭐야.
어디로 연결돼 있는 거야 이거?
근데 여기 내 바뀐 거 아니야?
사람은 없는데?
없어요?
딴 데도 있을지 몰라. 딴 데.
딴 데?
네. 조심하세요. 유리 있어요? 유리 있네. 조심하세요. 숨으려고 만들었는데 숨지를 못했나 본데? 그래, 잠시 한 번만 할게요. 되네?